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 우리 손 잘 씻고 건강한 오늘 하루도 잘 보내보도록 해요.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는요, 사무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기억하나요? 친구들, 오늘은요, 사무엘이 나이가 아주 아주 많이 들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만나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새로 만나는 왕이 과연 백성들과 나라를 잘 다스렸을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러 갈게요. 출발! 자, 친구들, 오늘은요, 십일 다시 삼 과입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 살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십일 다시 삼 과 공과책 이십팔 쪽, 이십구 쪽 펼쳐주시고요. 십일 다시 삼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 오늘은 스티커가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필기도구까지 준비해주시면 준비물 소개 끝! 자, 오늘은 십일 다시 삼 과입니다. 제목 큰 소리로 한번 읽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첫 번째 왕이 되었어요. 와, 친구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탄생했다고 해요. 그 왕의 이름이 바로 사울인가 봐요. 우리 사울과 우리 사무엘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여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어요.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주세요. 하나님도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지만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왕이 필요하다고요. 어, 친구들, 세상에나 백성들에게는 이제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왕이 조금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왕이신데, 참 왕이신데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왕을 원하는구나. 음, 진짜 왕은 하나님이신데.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여기 공과책에 스티커 붙이는 곳이 있어요. 백성들의 마음과 사무엘의 마음에 아주 적당한 스티커를 알맞게 붙여주는 시간입니다. 스티커에서 한번 잘 찾아볼게요. 친구들, 사무엘은 정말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정말 눈에 보이는 왕이 필요한 걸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첫 번째 왕을 세워주셨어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바로 사울이에요. 친구들, 하나님은 정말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백성들의 요구대로 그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왕 사울을 세워주셨어요. 친구들, 왕의 이름이 뭐라고요?
맞아요. 바로 사울입니다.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에도 이렇게 사울 글자가 보일 거예요. 함께 따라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울을 이스라엘을 첫 번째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왕관 스티커를 찾아서 사울 머리에 멋진 왕관을 씌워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여기 백성들이 사울을 바라보고 있는 표정을 한번 보세요. 우와, 잘생겼다. 우와, 저 키 좀 봐. 정말 정말 키도 크고 정말 잘생겼다. 친구들, 맞아요. 사울은요, 정말 정말 잘생기고 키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정말 정말 컸어요. 아주 멋진 사람이었어요. 백성들은요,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친구들, 하지만 이 잘생기고 키도 큰 멋쟁이 사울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사무엘 제사장이 굉장히 화가 나 있는 표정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니, 여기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마음대로 이렇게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이렇게 마음대로 혼자 제사를 지내면 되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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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사무엘 당신이 늦어서 그냥 내가 대신 제사를 지낸 거예요. 어, 세상에, 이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에요? 어, 친구들, 여기 사울과 사무엘은요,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제사를 지내는 곳에 모이기로 했는데 그만 사무엘에게 일이 생겨 조금 늦고 말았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이 있어요. 바로 제사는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거였어요. 제사장이 와야 제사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였어요. 근데 그 규칙을 지키지 않고 사울이 여기 사무엘 제사장 없이 마음대로 제사를 시작해버린 거예요. 친구들, 전쟁을 앞두고 여기 이스라엘 왕 사울은 굉장히 불안했어요. 어, 왠지 저 다른 나라에서 당장이라도 전쟁을 시작하고 무서운 무기를 들고 우리에게 달려올 것 같아. 어, 불안해. 빨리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사장은 왜 오질 않는 거야? 어, 세상에 저기 백성들도 다 떠나가기 시작했어. 어떡해. 너무 두려워. 친구들, 아무리 나의 마음이 두렵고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칙은 꼭꼭 지켜야 했어요. 그런데 사울 왕은 하나님의 규칙을 지키지 않고 자기가 두렵다는 이유로 마음대로 제사장 없이 제사를 시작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제사장 사무엘은 굉장히 많이 화가 났다고 해요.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 삼십 쪽으로 넘어와서요. 스티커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 친구들, 제사장은 누구였죠? 사울이 제사장이에요? 아니면 사무엘이 제사장이에요? 맞아요. 사무엘이 제사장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삐 제사장 아닙니다. 딩동댕 제사장 맞습니다. 여기 스티커가 보일 거예요. 여기 사울과 사무엘에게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렇게 사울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을 세 글자로 불순종이라고 말해요. 여기 앞에 글씨 불순종 이렇게 글자 보일 건데요. 우리 친구들 공과책에도 불순종 글자가 있습니다. 함께 천천히 따라 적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사울은요, 이웃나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또 어기고 말았어요. 또 불순종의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어떡해요. 결국 하나님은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결심하셨어요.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살펴볼까요? 전쟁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사울 왕은 매, 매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그리고 그냥 버리기 아까워 보이는 이 양을 자기가 차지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셨죠? 뭐라고 명령하셨죠? 전쟁 후에는 아무것도 남기지 마. 음, 동물, 먹을 거, 식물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그 명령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아까워 보이는, 아깝다고 생각되는 이 양들을 몰래 챙겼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니, 이건 내가 가지려고 챙긴 게 아니고요. 아, 이거 하나님께 제사 지내려고 챙긴 거예요. 이거 내가 가지려고 챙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핑계를 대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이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지켜주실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사울을 버리시고 새로운 왕을 세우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친구들, 그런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무엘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쵸? 아이고, 사울 왕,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꼭꼭 지키고 실행하는 그 순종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이렇게 사울 왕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공과책 삼십일 쪽에도 순종 그리고 제사라는 글자가 보일 거예요. 함께 따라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렇게 글자 다 적어보았으면 우리 아까 전에 사울 왕이 무엇을 챙겼죠? 양을 챙겼죠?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스티커에도 양 스티커가 보일 거예요. 함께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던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고 말았죠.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오, 세상에 굉장히 슬프지 않았을까요? 친구들, 여기 사울의 표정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 건데요. 사울 표정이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기 적당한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이젠 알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이제는 알 것 같죠? 이렇게 내 맘대로 행동하고 내가 맞다고 판단하는 것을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또 그 말씀을 실행하고 지키고 그러려고 노력하는 것, 바로 순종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세요. 우리 꼭꼭 기억하도록 해요. 친구들, 우리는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득가득 품고 그리고 어떤 말씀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런 멋진 어린이가 되기를 선생님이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그럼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즐거운 활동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